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좀 늦었네요. 예. 자, 3월 21일 화요일이 되겠습니다. 핫이슈 이슈를 통해서 오늘의 테마 섹터들의 기대하는 부분을 좀 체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증시 상승했다, 그죠? 네, 여전히 UBS는 주가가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CS는 주가가 폭락을 했죠. 그 채권을 대부분 제로섬으로 전부 다 상각, 예, 손실로 상각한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신용 리스크라는 부분, 이러한 부분이 좀 뭐 부각이 됐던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좀 잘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CS 리스크가 완화되면서 미국 증시가 상승을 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증시도 이에 따라서 소폭 상승하는 쪽인데, 대형주 쪽 상승보다는 중소형 개별주, 이슈, 테마 이런 쪽으로 쏠림 현상이 나올 거예요. 자, 오늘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일 포기 못해, 애 안 낳는다, 아우성이다, 육아기 재택 법으로 못 박는다. 자, 저출산위원회 힘 실어준다. 예, 예산권 부여 검토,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네요. 자, 일단 여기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가 재택이죠. 예, 재택. 요걸 법으로 못 박는다 이러면은 이 재택 관련주들, 예, 소프트캠프, 알서포트, 링네트, 영림원 소프트원, 소프트랩, 이쪽이 오늘 급등 가능성 좀 있어 보입니다. 물론 아가방컴퍼니와 메디앙스도 주목을 해보고, 여기에 좀 포함이 안 돼 있네요. 좀 까먹었네요. 꿈비도 있습니다. 꿈비. 자, 의약품 유효 특허기간 14년까지만 인정한다. 의료비 부담, 예, 경감 목적. 우리가 이제 의약품 특허기간이 보통 뭐 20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20년, 20년인가 30년인가? 네. 자, 어쨌든 간에, 좀 짧게 인정을 해주고, 나머지는 제네릭이라든가, 바이오시밀러죠. 예, 그쪽을 통해서 약제 가격을 좀 하향시키는 그런 부분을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AACR 향하는 K바이오, 미국의 이제 항암, 암학회 그쪽입니다. 그래서 K바이오 기업, 델성부는 떡립 공개한다. 자, 어제 그 장중에 박설바이오 추천을 통해서 급등, 20% 이상 급등이 나왔죠. 네. 하루하루 말이에요. 예, 이러한 급등 종목들을 발굴해서 추천해드리면 상당히 기분이 좋네요.
자, 레오캠바이오, 바이젠셀, 앱클론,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 지놈앤컴퍼니, 브릿지바이오, 박셀바이오, 압타바이오, 일동홀딩스, 아이큐어 이런 거 좀 보도록 합니다. 자, 애플페이 상요, 삼성과 네카오 연합으로 막아낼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한국정보통신, 하잉크코리아, 다날과 성우전자, KG 이니시스. 요거는 매번 울고 먹기 때문에 이제 이벤트 해소로 이제 접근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테슬라, 중국 비야디, 배터리 안 쓴답니다. LG엔솔과 CATL 반사이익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자, 우리 LG엔솔의 2차전지다라고 하면은 이제 보통 나인테크하고 나라 M&D, 세아메카닉스 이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오늘 급등 가능성이 좀 있어요. 예, 주목을 해보고요. 오늘 그 주목해야 되는 건 아까 그 출산 관련한 영유아 관련주, 재택 관련주, 그리고 이러한 2차전지 쪽에서 LG엔솔 협력업체, 1차 협력업체 주목을 하고, 그 다음에 요거가 또 오늘 핵심이 될 것 같아요. 로봇, 자율주행 로봇, 거리에서 본다, 지능형 로봇법, 산자위 소위 통과. 자, 올 2분기 내에 첨단 로봇 산업전략 1.0 수립 발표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요것 때문에 로봇주 오늘도 상당히 좀 좋을 걸로 보이는데, 어제 장 초반에 큐렉소가 급등을 했다가 다 이제 상승폭 반납을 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일단은 그 빨간불이 좀 들어왔어요, 로봇주들은. 왜냐하면은 오늘 그 기사 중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관련해서 삼성이 지분 인수를 했는데, 연간 매출액이 100억 밖에 안 되는데 시가총액이 2조라는 물음표를 던졌습니다. 좀 주식을 좀 오래 하신 분들은 기억이 나실 것 같습니다만은, 새로운 기술이 인터넷 전화 그거 가지고 삼성전자에 육박하는 시가총액을 갔었죠. 그때 돈 한 푼 안 벌고 있는, 못 벌고 있는 새로운 기술이 시가총액이 삼성전자하고 동급이 될 수 있느냐라고 하면서 그때 완전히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매출액 100억, 시가총액 2조 말이 되느냐? 로봇주 급등주들은 많이 오른 것들은 급락할 가능성 좀 주목을 해봅니다. 그러나 이제 올라가는 종목들은 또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금융위기 내관 1순위 비은행 부동산 PF 부실 가셔. 이 비은행 부동산 PF 요거가 그 새마을금고, 마을금고의 PF라고 합니다. 3년 새에 90배인가 60배가 PF가 늘었다고 지금 굉장히 부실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마을금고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요즘 뭐 금융당국에서 정부 쪽에서 은행권들 이자 잔치하면서 지들끼리 복작복작하는 거 못 봐주겠다 이래가지고 비은행권 요런 쪽으로 뭐 결제라든가 뭐 이런 쪽 뭐 열어주고 뭐 그런 이야기 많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이제 그 저기 1금융권으로 통합을 갖다 좀 시켜가지고 경쟁을 갖다 좀 시켜보자고 하는 데가 MG 마을금고인데, 요따우 이제 그 부실이 있다 이러면은 조금 이제 삐끄덕거리겠네요. 자, 어쨌든 간에 자, CS 채권 22조 휴지 조각, 금융시장 새 내관이다. 난리 났습니다, 이거. 왜냐면은 이거 국민연금이 또 대박 또 투자를 했대요. 이거는 뭐 마이다스 손이 아니고 마이너스 손이네요. 들어가는 적적 그냥 상폐나 뭐 부실 휴지 조각이만. 자, 이래놓고 이제 우리 국민들, 국민연금 돈 없다고 또 인상을 한단 말이에요. 큰일 났다, 그죠? 자, 어찌됐든 오늘 SCI평가정보, 고려신용정보 이런 신용 관련한 종목들 주목을 해봅니다. 자, 대만이 암호화폐 산업 규제 본격화, PSC가 관리감독이고요. 번스타인, 비트코인 은행 위기로 미국 경제 흔들릴수록 수혜다. 왜냐하면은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은행이, 이게 비트코인이 나오게 된 계기를 알아야 돼요. 예, 계기가 뭐냐면은 은행들이 금융위기 때 지들끼리 리스크 키우면서 리스크 관리도 안 하고 고객들 돈을 받아서 지랄 발광을 하다가 터진 게 금융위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은행을 갖다 못 믿겠다라고 해서 나온 게 은행을 통하지 않고 비트코인, 그러니까 이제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나오는 그러한 하나의 시스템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그 미국 경제가 흔들릴수록, 그 다음에 은행 위기가 가속화될수록 블록체인 기술과 그 다음에 비트코인은 강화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뭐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푸른기술, 로지시스, KCT, 한네트 이쪽은 이제 화폐, 디지털 화폐 관련주고, 비덴트, 우리기술투자, 위지트 이쪽은 비트코인 관련주입니다. 자, 넥슨게임 이것도 오늘 좀 급등 가능성이 있어요. 데브시스터즈하고 넥슨게임즈가 중국의 판호라는 거는 이제 허가라는 거죠. 지금 받았다라는 소식, 요 두 개 보도록 합니다. 미리 좀 받았던 게 T3 쪽이니까 이쪽도 좀 전이가 되지 않을까. 예, 상승 종목수가 확대된다 이러면 그리 될 수도 있습니다. 자, 킹골드 시대, KRX 금값 금융위기에, 금융시장 위기에 역대급 찍었다. 예. IT센하고 엘컴텍, THK 애강 뭐 이렇게 보는데요. 특히 이제 엘컴텍은 직접적으로 그 금하고 연관이 돼 있으니까 급등할 거고요. 그 다음에 IT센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금은 토큰, 왜냐하면 IT센이 그 거래소를 갖고 있습니다. 금거래소. 거래소를 갖고 있기 때문에 토큰 상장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거래소 역할을 해준단 말이죠. 주목을 해봅니다. 자, 어제도 이제 주목이 됐던 이노스페이스 첫 민간 발사체 발사 성공이라는 거죠. 우주항공주 보도록 하고요. 분산에너지법 국회 첫 관문 통과했다. 소형 모듈 원전도 포함이다. 원전주 보도록 합니다. 어제 그 가짜뉴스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우크라이나가 20기의 SMR 스마트 원전이죠. 그걸 짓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장중에 좀 움직임이 있었는데 기사를 아무리 찾아봐도 그런 기사는 없는 것 같습니다. 좀 숨어있던 옛날에 했던 이야기를 갖다 또 좀 뭐 반복적으로 했던 것 같아요. 자, 북한이 남한 겨냥해서 공격용 핵무기 실전 위협이다. 이거 뭐 계속 뭐 저기 북한은 위협을 하고 있죠. 한미일 공조에 좀 반감을 갖다 계속해서 보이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방산주, 원전, 우주항공주, 금 가격 관련주, 그리고 게임 관련주, 그리고 암호화폐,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관련주, 그리고 신용업 관련주, 로봇주, 2차전지, 애플페이 관련주, 그리고 바이오주, 저출산, 재택근무 관련주, 이렇게 오늘 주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바이바이.